선물 상자를 한번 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까야겠어. <laughs>
아, 저 뭐해, 아. 아, 구미할까?
Yes, oh yes.
악마 V I. 나 뒤에 딱.
어, 비스마스 탑이라는 걸 얻었고, 이제 이제 네 번째 상자는
아, 몰라.
와, 효수를 준다. 특별한 거 두 개나 주네. 다섯 번째. 아! 오호. 어, 빨간 물약이다. <gasps> 전 마이크로 이십칠 개다.